돌아가지 뭐, 빨리.
어, 그래도 되고. 아, 맞아.
그러니까 빨리 와봐, 님들.
저쪽으로 가야 돼. 나 파밍 해야 되나? 거기 연료 없어?
연료 풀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갑시다. 백부터 해야 돼요. 오케이.
아, 그냥 써지는구나. 근데 물속이 절대 안 만들어던데?
어, 물속은 절대 안 맞아. 있어, 여기.
쏜다.
오른쪽에. 가면 돼. 맞으면,
내가 총알 때릴게. 내가 총알 때릴게. 총알 때릴게.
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잘한다.
내가 총알 때릴게.
잘한다.
나 기절, 나 기절.